자, 10홀. 퀸 없다고 했을 때, 영웅이 없을 때 가봅시다. 아휴, 9홀은 너무 쉽고, 너 딱 걸렸다. 지금 내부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돌게 돼 있거든요. 돌게 돼 있고, 임페는 무조건 상대를 해야 다크를 먹을 수가 있네요. 클랜성은 저기 있고, 여기에 처박혀 있고, 정제소 하나가 여기 있네. 그리고 저쪽에 하나, 세 개인데 하나 어디 갔니? 두 개 여기 있구나. 자, 그냥 들어갑시다. 이것도. 자, 밖에 깎을 수 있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미리 좀 깎아놔요. 시간은 어차피 우리 편. 자, 지원은 지금 볼러 들어가 있습니다. 깎아놓고 그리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도 좀 미리 해놔야겠다. 자, 미리 좀 치워놓고, 지금 보면 여기 점핑 트랩 밟을 수 있게 하나 해놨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돌 텐데 돌아줄 이유가 있나? 요 임페를 타고 넘어가면 됩니다. 별거 없네요. 그리고 여기를 좀 잘 까야겠네. 자, 저거는 저쪽 칼랭성은 웬만하면 상대 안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뿌려놓고 터트린 다음에 여기다가 힐 한 발 써놓고, 그럴 줄 알았어 내가. 자, 이렇게 해놓고, 자, 이 해놓고 여기다가 뚫어 놓고, 그리고 이쪽을 먼저 밉니다. 자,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해놔요. 여긴 죽어도 됩니다. 죽으면 더 좋아. 자, 이렇게 됐죠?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 먹게 냅두고 들어갈 겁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놓고 분노 한 발 써주고 빨리빨리 밀고, 자, 그리고 이렇게 해서 타고 넘어가게, 그리고 힐 한 발 써주고, 지가 이렇게 임페해놓고 풀방 타면 어쩔 거야? 어? 어쩔 거냐고. 어쩔 거냐고. 응? 뒤진다는 사실엔 변함이 없습니다. 응? 독 한 발 이렇게 해주고, 퍽퍽 때리면은 녹게 돼 있어요. 어차피 다크를 모으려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. 400원 못 먹긴 했는데 클랜성을 굳이 부를 이유가 없죠. 지금 퀸이 없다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원만 볼러만 넣었는데 이렇게 되네요. 이번에도 거의 4천 가까이 먹었죠? 아니, 그러니까 이게 라버를 안 써도 되는 거예요. 지금 얘도 한 200 정도 들었을 겁니다, 다크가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지. 뭐하러 다크 유닛 써가면서 그렇게 모읍니까? 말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파밍하면은 지금 다크 막 꽉 차가잖아요. 쓰지도 못해요. 다크가 이렇게 모여버리면은 뭔 일이 벌어지냐면, 얘 5일 남았죠. 지금 책도 없어요. 그리고 얘 아직도 거의 3일 가까이 남았어요. 얘네가 쓸 수 있는 시간이 더 빨리 올까요? 이게 더 차는 시간이 빠를까요? 차는 시간이 훨씬 빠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다크가 미어 터지는 거예요. <laughs> 답이 없죠. 답이 없어. 자, 그러면 나는 이제 이틀 남았니? 그냥 벽 하나 올립시다. 벽 하나 올리고 얘는 하나 더 올리자. 이렇게 올려놔요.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 거죠, 뭐. 그러니까 먹는 게 보면은 거의 이렇게 먹습니다. 뭐 딱히 다크 유닛 쓸 필요가 없고, 다크 모을 거면 다크 유닛 쓰지 말고 엘릭서로만 쇼부를 봅시다. 광부도 괜찮아요. 광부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광부가 지금 2레벨이라서 조금 애매한 감이 있기 때문에 안 씁니다. 귀찮을 때 그때는 이제 가끔씩 쓰지. 그렇게 하시면 돼요.